한번 좀 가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니요, 닌텐도 채팅이냐고 물어보신 건데 닌텐도 게임은 아니에요. 예. Right makes the attached behavior turn the right. 오른쪽으로 꺾는다고? You just found your first augment rune. Augment don't add a behavior to your spell. Augment는 어, instead 대신에 they only modify the rune they are connected to. Try connecting to move rune. 뭔 소리요? 뭐 하여튼 약간 보조 룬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어, right를 이렇게, 아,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여기다 넣는다 이거지. Remember that you can use augment on the focus at the center of to the spell. 아, 센터에서 쓸 수 있다고? 얘가, 얘가 이렇게, 이렇게 기다려봐. 아, 아니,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어. 근데 임신 초기가 사, 오 주인가? 사 주인가 오 주 정도만 지나면 되니까 아마 큰 적 없으실 거예요. 어, 이렇게 오른쪽으로 돈다. 빵! 오, 재밌네요, 이거. 이 spell 조합하는 맛이 재밌네요. You will be able to create more than one spell of the same type. You can now create multiple spell of each type in your spellbook. 아, 여러 개를 Quick spell toggle. 아, 이걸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B? 아, 여기서 여러 개를 만들어 놓고 쓸 수 있나 봐. 그러네. 타입을 만들어 놓고, 아, 퍼즐 풀이 같은 걸로 할 때 쓸 수 있대요. 이, 재밌다. 이거 저거를 잘 해놨는데? 유아이를 잘 해놨는데? 얘를 일단 제거, move 제거하고요. Save point.
이런 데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어, 그러네. 들어가지네. 어, soul bread. 열쇠를 어쨌든 하나 얻었습니다. 이걸 보고 Sky Temple. Sky Temple로 한번 가볼게요. 어차피 나 Sky Temple로 가려고 했으니까. 오픈. 네, 어쨌든 임신 초기에는 몸조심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진짜. 뭐야, 얜.
음.
응?
로헤.
그러게요. 한글 패치가 돼 있으면 제가 영어라도 잘하면 이걸 해석해드리면 되는데 제가 영어는 좀 약해서.
우와.
웃고 있네. 메이지라고 하니까. Councilor of Mystraria. Councilor? 지배자 뭐 이런 건가? 시 Lizard. Lizard를 도마뱀? 뭔가를 그래도 얘 해결하러 온 것 같은데. 비켜라. 뭔가 장군 같은 애인가? 예, 지금 막 되게 엄청난 육체 기술을 쓰고 있는데 알고 보면 마법사입니다. 개기일식이 점점 더 진행되고 있다. 음, 저렇게 일식이 생겼을 때 태양의 고리가 주변에 만들어지잖아요. 저거를 코로나라고 합니다. Why so? 어, 저 이클립스 일, 일식이 일어나면은 뭔가 나쁜 일이 온대요.
오케이. 자, 가봅시다 또. 이게 또 언어를 잘 모를 때는 게임 진행을 빨리빨리 하는 게 또 약간 어떤 재미를 주는 요소가 될 수 있어요. Sky Temple. 또 열쇠를 또 이게 철컹철컹 잠겨져 있구만. 열쇠를 구해와야 되는 건가? 오. 아, 또 저 이, 이 타이머 퍼즐. 아, 이거 꿈에 나올까봐 무서워, 저거. <laughs> 열쇠 바로 나오네요, 다행히. 열쇠, 예, 얼음은 깨지고요. 하나를 조, 저, 얘 걸 가지고 저걸 해야겠어요, 하나를. 이 무브를 제거하면은 그냥 쉴드가 돼요, 얘는. 여기에다가는 create spell에서 이렇게 하면 대쉬가 되거든요. 네, dash. Homing. Homing은 딱히. 네, 그 코로나, 그, <laughs> 맞아요. 그 코로나가 그 코로나예요. <laughs> 맞습니다. 아, 개복치님 어서오세요. 허, 어떠냐, 나의 special movement. 얘는 화염을 안 입어요. 퇴근하세요? 늦게까지 고생 많으셨네. 저녁 어떻게 했어요? 다들 저녁은 드셨어요? 어, 이거 또 뭐 주네. <laughs> 그럴지도 몰라요. 아이고, 또 그래, 또 그래, 또 그래, 이거. 아이고, 이거. 아, 얘는 다행히 이렇게 멈춰주는 애구나. 아하. 오, 나쁜 놈들도 죽네. 이렇게 침착하게. 하트가 그래도 적당히 나오는 편이에요, 이게. Save point. 주술사? 어, 막혔어. 아, 나 이런 거 싫어. 폐쇄공포증. 아유, 이, 이 시간까지 저녁을 안 드셨어. 이, 이런 경우는 저 사람을 먼저 죽여야 돼. 이 사람. 쟤 지쳤다. 왜 몸, 도망치는 것 봐. 어, 얘 왜 이래? 어, 얘 마법을 반사시켜? 내 마법을 컨트롤하는데? 어, 이게 아파, 이 자식아. 해골은 까야 돼, 이렇게 번개로. 다 죽였다. 좋았어요. 깨고, 체력 회복. 아우, 많이 나온다. 이거를 풀어야 돼. 제발. 자, 가볼게요. 이렇게 하나 두고, 얘가 왠지 끝일 것 같고, 여기다 두고. 네, 들어가십시오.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키아블님. 네, 다들 화이팅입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고생 많으셨어요, 다들. 음, 이게 왼쪽으로 이어지는 애는 얘밖에 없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이, 이렇게 하면 풀리겠다. 오케이, 좋았어요. 아, 또 불 붙이는겨? 오, 뭐 하나 들어왔는데? 저 뭐야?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켰대. 아, 이것들을 이제 다 켜야 돼요. 얘네들은 폭발물이 있어야 켜지고, 여기에서 왠지 폭발시키는 거를 하나 얻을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이쪽으로는 못 들어가니? 못 들어가네요. 이 템플을 돌아다니면서 저것들을 다 켜야 됩니다. 다섯 개를 키래요. 지금 한 개 켰어요. 어, 여기도 하나 또 있다. 오, 두 개 켰어요. 돌아라, 돌아. 세이브가 됩니다. 어, 얼음괴물. 자폭한다, 자폭의 얼음괴물. 피해! 그렇지! 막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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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버려. 막어, 막어, 막어! 피해! 그렇지. 됐나? 끝? 저런 데는 지금 못 뚫고 다니니까.
여긴 얼음도 잘 부셔줘야 돈이 나오네요. 아까 전에 저 불 붙이는 거를 제대로 붙여야 되니까 혹시 제가 빼먹고 가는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 <laughs> 안 그러면 또 엄청 찾으러 돌아와야 돼. 이 밑에도 길이 있네요, 뭐가. 어, 뭐야. 오, 왜 미끄러져, 저거. 어, 저 눈, 눈깨물도 있어. 어이씨. 아, 이게 미끄러지는구나, 이. 어떠냐? 어우, 예. 이 만화를 잘 보면서 써야 돼, 이게. 저 아까 죽었나? 그 벌레? 어, 벌레 죽었어. 해골 따위! 제가 터지고 이렇게 한번 제깍제깍 진행해봅니다. 열쇠? 느닷없이 열쇠 먹었어요. 오, 뭐야, 뭐야. 눈 속에 숨어있었어, 이 자식들. 음흉한 녀석들. 아, 이 얼음 마법으로도 공격을 할 수 있는겨? 열쇠. 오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쏠 수가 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쏠 수가 있네요. 이게 바뀌네. 조사하다.
Party.
스카이 샤드를 어떻게 하라는 것 같은데. 응? 왜 안 돼? 빵 하면 바뀌죠. 쭈, 야. 좋았어. 둘, 셋. 어, 열렸어, 저기. 지름길이 열렸구만요. 자, 어, 이거 맵 구성 재밌게 잘 해놨네요. 어떤 한 곳을 뚫어서 나오면은 그 지역이 이제, 아, 이놈, 이놈들 봐. 처음에 왔던 곳으로 이어지는 그런 형태.
야, 이거 어떠냐? 아, 얘네 파란색 애들은 얼음에 데미지를 안 입어. 빨리 생명력 내놔. 나도 먹고 살자. 오, 얘 풀피. <laughs> 이거 이런 느낌 좋네. 와, 이거 설마 이거를 이거를 시간 내로 키라고 하진 않겠지? 아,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좋은 동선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게 되나? 여기선 이렇게밖에 안 되고. 됐다! 아, 역시 이게 이런 퍼즐들이 스토리 진행하는 거는 비교적 쉽게 해놔요. 아, 못 깰 뻔했네. 근데 <laughs> 오, 상자. 데, Detonation. 이거 뻥 터지는 거 아니야? 임, 임메디한테만 쓸 수 있대요. Detonation을. 잠깐만. 써야 되는데. 임메디. 임메디한테 Detonation. 어. Detonation을 쓸 수 있어. 여기다 놓으면. 오! 막 갑옷 같은 게 다 깨져 나가네. 자, 마나나 내놔라, 마나. 그렇지. 야. 센데? 이게 터져, 이렇게. 빵! 이렇게. 광역 데미지야. 오, 브라보. 망고 탱고 찰리. 아하, 여기 하나 있었구나. 여기에 이제 쓸 수 있겠다. 오! 이게 우리 할로나이트에서 많이 봤던 구조죠? 막힌 길 있고 스킬 얻어가지고 이제 뚫어버리는 그런 구조를 얘를 또 가지고 있네요. 이게 기본적으로 재미가 있어요. 길찾기 어떤 게임 특성 가지고 있는 게임 중에서는. 이제 저쪽에 이런 걸 이제 부실 수 있게 된 거야, 이게. 바로 여기 하나 또 있네요. 몇 개야, 이게. 음. 여기도 뽀갤 수 있고요. 어우, 좋아, 좋아. 훌륭해, 훌륭해. 수바라씨.
저거 봐. 나 못 지나가게 하려고. 나쁜 놈들. 일로 와. 나의 또 파워풀한 공격을 보여주마. 마나 소모가 또 엄청나네. 터트려, 터트려. 소리 질러. 일로는 못 지나가? 야 임마. 터트려. 그렇지. 나를 위해 대신 터트려라. 너는 누구냐? 아, 또 저놈의 시간 진짜. 어, 고블린 나왔어. 저 고블린들이 얼음 고블린인가봐. 눈사람 속에 숨어있어. 좋아, 가자. 아, 아 저기가 길이구나. <laughs> 맞아서 길로 갔어. 아, 안 죽, 죽을 줄 알았더니 안 죽네. 헤이! 어떠냐? 아, 저 얼음도 내성이야, 쟤. 해골은? 해골은 그냥 번개로 까줘야 되는구만. detonation을 아주 그냥. 어, 이놈의 새끼들아. 너도 detonation 맞아볼래? Detonation 워크래프트에서 위습이 쓰는 기술인데. 어, 일단 열쇠를 꼴깍꼴깍 먹고 자동 세이브가 되면 돼서 앞으로 간다. 그렇지! 깔끔해! 아주 깔끔해요. 아이고, 이거, 어이, 점프가 없어, 이 게임이. 하나, 둘, 셋. 세 개 켰어요, 지금 세 개. 두 개를 더 켜야 됩니다. 어, 자, 두 개를 한번 찾아볼게요. 어, 구하는 자에게 길 열리라니. 자, 여기 또 있네. 응, 뭔가 방으로 들어갔다. 이게 뭐야? 오케이. 이게 있으면 나중에 이제 피랑 마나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을 가서. 애벌레, 애벌레. 아, 이게 팍팍 부서지니까 아주 좋아.
이쪽 아까 왔던 길이지만 여기는 오지 않았다는 거. 휘. 어? 이거 뭐지? 오! 어, 저기 또 뭐 부수는 거 있다. 안 돼! 떨어졌어. 와당! 자, 다시 한번 켜주고요. 네 개 켰어요, 이제. 그 다음에 저 위에 올라가서 저걸 하면 지형이 뭔가 변하는데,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또 어려운 퍼즐이다, 이거. 아, 대충 한 번만 풀어볼게요, 이거. 되게 짧아. 이 두 개를 켜야 돼, 그러니까 지금 딱 보니까, 아, 여기에서 삼각 거시기로 이렇게 해서, 이씨, 됐다. 아, 생각보다 쉽게 풀었어요. 아, 그래. 자, 나가자. 자, 마지막 하나 어디 있을지 찾아봅니다. 아마 이게 저 방금 지나온 길이 있잖아요. 그쪽에도 문 부수는 게 있어. 얘네들이 그 기능 만든 다음에 그 문 한번 부셔보게 하려고 뭐 이렇게 머리를 쓴 것 같아요. 음, 이쪽이다. 세이브. 저 가로등이 세이브가 됩니다. 음, 보기는 봤는데 어디서 봤는지를 정확하게 모르겠네. 어, 어, 여기 나가는 데다. 여기가 아닌가 봐. 어서오세요. <laughs> 트위치로 오셨네요. 거기서 접수 좀 해주세요. <laughs> 여기는 안 가는 데고. 하나를 찾아야 되네요. 하나가 어딨나? 마지막 하나를 찾으면 되는데 저희가 어디서 또 두고 왔나봐. 어디서 두고 왔니?
여기도 켜서 먹었고요. 그쵸? 여기는 상자 먹으러 왔던 데고, 불도 저기 다 켰죠? 으! 심심하실까봐 <laughs> 잠깐 떨어져서 잘 보고 계신가 확인해봤어요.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됐다. 다섯 개 다 켰네요. 제가 놓치는 것도 있는데 살짝 뭐 이렇게 퀘스트 이런 모으는 거 동선이 약간 조금 저같이 부주의한 인간들이 놓치기 쉽게 돼 있네. 오, 뭔가 빛이 새어나온다. 상자가 있는데? 일렬로 움직이고 있어. Mastery. 어, 뭐가 이게 다 되네요. 어떤 마법이라도 다 된다는데 이걸 얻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아온 거야? 여기서 예, 내가 지금 여기 악투스랑 결합을 하니까 뭐 일단 껴보죠. 이메디 쪽에다가 껴주면 Mastery. 어. Mastery니까 어쨌든 다 껴주면 좋겠지. 아쿠아. 아, freezing 할 수 있는 거를 준대요, 얘는. 이쪽에다가는 Geo. Knockback effect가 있다는데? 여기도, 여기도 갈아줘야지. Knockback effect. 오케이, 요렇게 가봅니다. 이 열쇠는 근데 어디서 박냐, 그럼? 지도. 여기 그 지도는 안 나오네. 이 맵 지도는 안 나오는군요. 여기서 갈 수 있는 데가 초반에 있었나? 여기 이 밑으로? 아닌데? 어, 또 왔다. 이 위쪽이 맞았네요. 어이 봐, 내 마법을 못 움직여. 어, 나한테 반격해, 이런 썩을 놈. 어, 저, 저 풍뎅이도 왔어. 오케이. 어, 저 자식 봐. 쟤한테 fireball 쏘면 안 돼. 잡았다. 그래, 가. 똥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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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Mastery가 생겨가지고 뭔가 부가 효과들이 더 막 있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Come on. 잡아드렸어요. 오케이. 헤. 어, 여기 열쇠. 자, 열쇠 가기 전. 어휴, 나 왜 이런데 떨어져? 아, 제가 이렇게 약간 허당끼가 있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시험 문제 다 풀어놓고서 이름 안 쓰는 애. 어? 오, 밀려 쓰는 애. 그게, 그게 다 제 얘기입니다. 여기 봐, 이거 뭐 세 발자국 같은 게 있어. 어, 여기도 퍼즐이 하나 있네요. 쉽게 풀 수 있으면 풀어볼게요.